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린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천국 공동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천국의 모습을 상상하며 그려본다면 어떤 모습일 것 같습니까? 우리들이 설교에서 많이 들었던 것처럼 모든 길과 도로가 금으로 되어 있고 집은 다이아몬드와 같은 수많은 보석으로 꾸며져 있는 것들을 상상하게 됩니다. 또한 천국에는 수많은 천사들과 수많은 성도들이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저는 천국을 하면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한 사람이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과 다르게 자신의 목청이 찢어질 듯이, 목청이 터질 듯이 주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니 우리가 잘 아는 바로 다윗이었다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각자마다 천국을 그리는 모습이 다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도 천국의 모델을 주셨습니다. 그것도 두 가지나 주셨는데 한 가지는 가정이고 또 다른 한 가지는 교회입니다. 아, 설마 그게 무슨 천국이겠어 하는 성도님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 분들은 가정과 교회에서도 겪어봤더니 그것도 힘든 것 투성이더라 생각하는 분들이겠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정과 목장과 교회는 천국처럼 느껴집니까? 아니면 반대로 지옥 같은 환경이라 생각이 됩니까? 오늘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천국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권면하고 있습니다. 일, 이 절을 보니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나이가 많은 성도에게는 아버지, 어머니를 대하듯이 존대하고 젊은 청년들에게는 형제, 자매, 남매에게 하듯 깨끗이 대하라 말씀합니다. 목회자는 영적 지도자이자 영적인 아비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연로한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이 참된 믿음 안에 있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르치는 데 있어서 태도가 참 중요하죠. 그만큼 부드러움과 온유함의 태도로 가르치고 이끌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아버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모두가 아버지로 모신 천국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에 가면 그곳에 나이도 없고 배우자도 없으며 결혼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순서가 있었고 시간의 제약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의 질서에 맞게 아름답게 선하게 서로가 존대하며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 교회 안에서도 바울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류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누구입니까? 삼, 사 절에 보니 과부라고 얘기합니다. 삼, 사 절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바울은 과부를 다 똑같이 보는 것이 아니라 과부 중에서도 참 과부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디모데에게 너는 참과부들을 존대하라 권면한다는 것이죠. 이때 당시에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은 천대를 받았는데 그중 과부는 사람 취급조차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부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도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나이든 과부는 어떻겠습니까? 정말 막막할 수밖에 없는 노릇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다면 부모인 이 과부에게 보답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니 이것을 가르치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만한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할 수 있냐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마다 더욱더 부모를 공경하게 되고 나를 낳고 키워주신 은혜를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부모님이 과부라고 해서 세상처럼 똑같이 천대하며 멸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 육 절에 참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그런데 이런 과부들의 삶은 육신의 눈으로 보면 멸시천대를 받고 고난의 삶이지만 영적으로는 큰 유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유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참 남편으로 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에 좋은 환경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자연스럽게 경건의 연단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형편은 어렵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만 붙들고 주야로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이 얼마나 거룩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부 중에서도 항상 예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와는 정반대의 케이스로 남편이 없는 것이 자유가 되어서 향락을 즐기는 과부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과부는 살아있다고 하지만 사실상 죽은 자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과부가 된 것으로 거룩을 배우게 된다면 그것은 유익이요 복이 되지만 과부가 된 것이 죄와 탐욕으로 가게 된다면 그것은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각자의 삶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칠, 팔 절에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바울은 참 과부에 대한 권면을 하다가 갑자기 가족을 돌아봐야 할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가족을 잘 돌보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자들이고 심지어 그들은 불신자보다 못하다, 악하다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불신자들도 부모를 공경하고 효를 행하는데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면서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질서와 역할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곧 있을 설 명절에도 우리는 친척, 친족들과 특히 가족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심지어 불신 가족이라고 나를 힘들게 한 부모라고 해서 외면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찾아가지 못하면 연락하고 선물을 챙겨드리고 예수 믿게 해준 부모, 안 되는 나 때문에 수고한 그 가족에게 감사를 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체대로 판단해서 그 부모를 멸시하고 존대치 아니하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일이 된다는 것이죠. 모두가 설 명절에 부모를 돌아볼 수 있는 이번 명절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 절 십 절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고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의 발을 씻으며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여기서 교회의 과부의 명부에 올릴 참 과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나이가 육십 세 이상이며 돌봐줄 사람이 없, 없는 자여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과부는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적극적으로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섬김과 구제와 봉사, 선한 증거를 가진 자들을 이 교회의 참 과부의 명부에 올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참 과부가 아닌 젊은 과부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그 가르침이 참 의미심장하죠. 젊은 과부는 과부의 명부에 올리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젊을 때에 참 과부가 되는 것보다 시집을 가는 것이 낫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참 과부의 명단에 올려두었다가 다시 정욕의 포로가 되어서 재혼하고 믿음을 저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참 과부가 되지 않으면 정죄받을 일이 없지만 참 과부가 된 이후에 그리한다면 많은 불신자들에게 정죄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떻습니까? 십삼 절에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실제로 에베소 교회는 젊은 과부 중에 일부가 거짓 교사의 가르침에 미혹되어 일을 하지도 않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불필요한 말로 시험거리를, 만, 시험거리를 만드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젊은 과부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권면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젊은 과부들이 참 과부의 명부에 올라와서 수많은 시험거리와 많은 이 말거리를 만들지 못하도록 그들을 그냥 교회 명부에 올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그러므로 젊은 과부는 다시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잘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대적에게 정죄나 비방의 기회를 없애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미 그 에베소 교회는 사탄에게 넘어가 믿음을 저버리고 정욕의 포로가 된 과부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절 십육 절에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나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만일 성도에게 과부 친척이 있다면 그 성도가 책임지고 돌아봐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오직 참 과부만을 담당하도록 하는데 그 이유는 정말 힘든 과부들을 구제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나머지 의지할 곳이 있고 가족이 있는 과부들은 성도들이 구제하도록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재정은 꼭, 꼭 필요한 곳에 쓰임받게 해야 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 육적인 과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았는데 우리 성도의 삶이 바로 참 과부의 인생임을 깨닫고 오늘 우리들 모두가 향락을 버리고 항상 간구와 기도로 거룩을 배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천국 공동체, 가정과 교회에서 개선해야 될 관계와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번 설 명절에 내가 돌아보고 챙겨야 할 가족 식구는 누구입니까? 불신자라는 이유로 나를 힘들게 했다는 이유로 존대하지 않고 외면하고 있는 가족 식구는 누구입니까?
나는 영적 참 과부처럼 기도와 간구로 거룩을 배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젊은 과부처럼 예수를 버리고 정욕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않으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주의 길을 간다는 핑계로 무심한 아들을 자처하고 있고 불신자보다 악한 모습으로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모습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범사에 가족을 돌아보고 이번 명절을 통하여서 부모님을 더 돌아보며 챙기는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참 과부처럼 저희 모두가 이 땅에 과부의 삶을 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 세상 남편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참 남편으로 삼아 이 땅에서 세상의 향락을 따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우리 모두가 사실 죽은 자와 같이 살지 않게 하시고 천국 공동체, 말씀 공동체, 이 교회 안에서 서로 존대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 곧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주님, 돌아봐야 할 부모님과 가족들이 누구인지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 가족의 회복과 구원이 임하는 설 명절이 될 수 있도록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